삼각비의 활용에 관한 문제는 문제를 통해서 개념을 설명해, 그 해당되는 내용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탑의 가장 높은 부분을 밝히기 위해 탑에서 십 미터 떨어진, 탑에서 십 미터 떨어진 곳에 오십 도의 각도로 조명시설이 설치되어 있다. 조명시설이 이 미터의 높이에 설치되어 있을 때 삼각비의 표를 이용하여 탑의 높이를 구하시오. 자, 그러니까 마지막에 구하라는 바가 중요한 거죠. 탑의 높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뭘 구해야 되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구해야겠죠. 근데 보세요. 우리가 삼각비를 이용한다는 건 직각삼각형을 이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문제를 풀 때. 그러면 지금 여러분이 보시면 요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야 된다는 거지. 그럼 나한테 이 길이를 구하라고 했지만 이 길이를 한 번에 구하는 건 아니고 여기가 지금 뭐예요? 직사각형. 그러니까 여기가 이 미터면 여기도 이 미터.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구하면 되겠죠? 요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왜냐면 직사각형이니까 여기가 이 미터면 여기도 이 미터, 여기가 십 미터면 여기도 십 미터란 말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는 알고 있으니까 요만큼만 더 구해서 이 미터를 더해서 이 탑의 높이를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 부분만 선생님이 써보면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렇게 여기, 여기를 구하려고 하는 거고 지금 여기가 십 미터고 여기가 오십 도. 그리고 여기를 구하면 되겠죠? 여기를 이렇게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전까지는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직각을 오른쪽에 두고 왼쪽 각에 대해서 알엑스와이라고 했을 때 코사인, 사인, 탄젠트를 이렇게 직각을 오른쪽에 두고 왼쪽 각에 대해서 코사인 r분의 x, 사인 시옷 r분의 y, 탄젠트 x분의 y로 이제 인지하라고 했는데, 자, 이제부터는 이제 이렇게 그림이 돌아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있을 때도 직각이 꼭 오른쪽에 있지 않아도 원하는 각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제대로 읽기 위해서 좀 요령을 익혀야 되는데, 첫 번째는 코사인과 사인은 둘 다 분모에 누가 와요? 음, 제일 긴 빗변이 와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삼각형을 이렇게 막 돌려서 줬을 때, 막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줬다고 해봐요. 그래서 여기 뭐 A, B, C라고 해보자. 그러면 요 각에 대해서, 요 각에 대해서 코사인을 구하라고 할 때 어떻게 한다? 일단 분모에는 제일 긴 빗변이 온다는 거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자, 코사인 값은 어떤 특징이 있는 거냐면 세타가 여기 있잖아. 근데 r분의 x라는 건 제일 긴 변을 읽은 다음에 그 각을 끼고 읽으라는 거죠. r분의 x. 사인은 봐봐, 세타가 여기 있는데 y를 읽으라는 건 제일 긴 변을 읽고 이 각 말고 다른 쪽으로 돌아, 돌아서 읽으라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익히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각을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해볼까? 뭐, 음, 뭐 여기를 B라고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 하면 지금 여러분한테 만약에 여기에서 코사인 B를 읽으라고 했다면 코사인과 사인이 일단 뭐부터 읽는다? 어, 제일 긴 빗변 C를 읽어놓고 B를 코사인은 끼고 도니까 A, 사인은 제일 긴 C를 읽고 안 끼고 도니까 B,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탄젠트 값은 이건 전에도 말을 했지만 탄젠트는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 되는데 그 중에 분모에 오는 게 뭐다? 그렇지. 분모에 오는 게 직각과 말하고자 하는 각이 있는 쪽이 분모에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같은 상황에 탄젠트 B라면 직각을 낀 A랑 B가 올 텐데 A랑 B 중에 누가 밑에 온다? 그렇지. 직각과 B를 가지고 있는 이쪽 A가 먼저 와야겠죠. A분의 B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익혀야 이런 문제를 풀 때 바로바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리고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음, 자, 뭘 인식해야 되냐면 이런 걸 인식해야 돼. 봐봐. 직각이 있어요. 여기가 세타예요. 여러분한테 이변과 이변에 대한 어떤 이변을 주고 이변을 구해라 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 삼각비 세 개 중에 뭐에 관련되죠? 그렇지, 사인. 자, 예를 들어서 직각을 여기다 주고 여기다 준 다음에 이거랑 이거에 대해서 구하랬어. 그럼 빗변과 각을 끼고 도는 거니까 코사인 값과 관련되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 이렇게 줬다. 그리고 이거랑 이거에 대해서 했다. 그러면 뭐예요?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에 대한 거니까 탄젠트에 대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림이 돌려져 있을 때도 어, 두 변, 두 변이 삼각비 중에 어, 세 가지 중에 어떤 거에 해당되는 건지를 찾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말하면 빗변, 빗변을 가지고 있으면 일단 코사인과 사인 둘 중에 하나겠죠? 그 중에 각을 끼고 돌면 코사인, 안 끼고 돌면 말하려고 하는 각을 안 끼고 돌면 사인. 탄젠트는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좀 용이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해결을 해보자면 자, 선생님이 풀이를 위해서 그림을 다시 그렸는데요. 자, 이게 아까 직사각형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가 십 미터면 여기도 십 미터고 여기가 이 미터면 여기도 이 미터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을 엑스 미터라고 둔다면, 자, 이렇게 하고서 x를 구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건 탑의 높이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인데 일단 x를 구하고 이 미터를 더해서 답을 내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직각삼각형은 바로 얘죠. 이 직각삼각형 보세요. 그럼 여기 각 오십 도에 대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지금 준 정보는 이 변이고 구하라는 변은 이거예요. 그러면 방금 전에 연습했잖아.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이니까 오십 도에 어떤 삼각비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 그렇지, 탄젠트겠죠. 그러니까 탄젠트 오십 도에 대한 걸 이용하게 된다라는 것만 캐치해도 문제를 거의 다 푼 거예요. 그러면 탄젠트는 자, 오십 도가 여기 있고 직각이 여기 있으니까 x분의 십이라고 써야 돼요? 십분의 x라고 써야 돼요? 그렇지. 직각과 오십 도를 갖고 있는 그 변부터 먼저 말해야겠죠? 그러니까 십분의 x라고 쓰여지겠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오십 도가 어떤 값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삼각비의 표를 이용해서 탑의 높이를 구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탄젠트 오십 도를 구하기 위해서 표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그러면 삼각비 표에서 오십 도에 대한 탄젠트 값은 탄젠트가 핑크 줄이고 오십 도가 여기에 있으니까 바로 요 값이 되겠죠. 일 점 일구일팔. 그래서 이 값을 여기에 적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예요. 이게 뭐다? 일 점 일구일팔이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식에서 이거를 정리하면 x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이 나오겠지? 그냥 십을 곱하면 되겠죠? 바로 해가 나오죠? 그러면 십일 점 구일팔이 돼요. 그죠? 그러면 아까 우리가 구하려던 건 탑의 높이니까 탑의 높이는 x에다가 이를 더한 값이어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십삼 점 구일팔이라는 거죠. 근데 문제의 조건이 있었어. 그럼 이게 우리가 구한 탑의 높이는 맞는데 문제에서 영 점 일 미터 단위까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써야 되잖아요. 여기까지만. 그러면 여기 소수점 뒤에 두 번째 자리에서 올, 반올림을 해야 되는 거죠. 반올림을. 그러면 일에서 반올림을 하면 어떻게 돼? 반올림이라는 건 일부터 사까지는 버리는 거고 오부터는 하나를 더 더해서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버림이 되는 거죠. 따라서 탑의 높이는 십삼 점 구 미터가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자, 이거를 풀이를 깔끔하게 쓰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술형 평가를 보기 위해서 여기 있는 풀이 이렇게 쓸 수 있도록 말도 다 넣어서 쓸 수 있도록 연습을 할 필요가 있다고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문제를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배 에이비가 해안가의 한 지점 C를 향해 가고 있다. 두 배 에이비 사이의 거리가 이백 미터이고 각 A는 육십 도, 각 B는 칠십오 도일 때 A에서 C 지점까지 거리, 그러니까 이 길이를 구하라는 거겠죠? 그림상에서 이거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뭐라고 말을 했었냐면 삼각비에 관련된 문제들은 무조건 직각삼각형을 찾아야 한다고 했어요. 직각삼각형이 없다면 적당한 보조선을 그려서 직각삼각형을 찾아야 한다고 했고요. 보통 삼각비의 표를 이용하라는 문제가 아니고서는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를 이용할 수 있게끔 직각삼각형을 그려야 된다고 했지요. 그럼 지금 문제 상황에서는 이백 미터를 줬고 여기가 육십 도고 여기는 칠십오 도예요. 그러면 보조선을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나는 이백 미터라는 이 길이랑 육십 도를 사용해야 되잖아. 칠십오 도에 대한 건 바로 정보를 없, 알, 알고 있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육십 도를 사용하면서 이백 도를 쓸 수 있게 위해서는, 쓸 수 있기 위해서는 요렇게 보조선을 그려줘야겠죠? 이렇게. 이해되십니까? 네, 이렇게 보조선을 그리고 나면 육십 도 하면 기억나야 되는 비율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죠. 이 대 일 대 루트 삼. 그러니까 여기가 이백 미터면 여기는 백 미터고요. 여기는 백 루트 삼 미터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보고 넘어가야 되는 건 여기까지 마저 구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분명 이 삼각형에 대해서도 더 알아봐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살펴보면 직각이고 육십 도예요. 그러면 여기가 몇 도일까요? 그렇죠. 삼십 도예요. 그럼 이만큼이 칠십오 도였는데 이게 삼십 도면 요만큼은? 그렇지, 사십오 도라는 거죠. 그러면 직각 삼각형인데 한각이 사십오 도잖아요. 그러면 생각나야 되는 비율이 있지요? 얼마예요? 일 대 일 대 루트 삼. 따라서 이 길이는 일에 해당하니까 여기 같겠지. 그래서 백 루트 삼 미터가 되고, 만약에 여기까지 구하라고 했다면 일 대 일 대, 어, 미안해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 <laughs> 실수했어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백 루트 육이 되겠죠. 이렇게. 만약에 구하라고 했다면. 그래서 여러분한테 요구한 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니까 둘을 더해서 답을 내면 되겠죠. 따라서 백 더하기 백 루트 삼.
근데 이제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되면 이거를 이렇게도 많이 쓰지요? 이렇게 해서 미터라고 쓰면 되겠죠. 근데 이제 이거는 답만 빨리 구하는 방법이고요. 만약에 이게 서술형이나 논술형 평가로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이거를 이렇게 글줄로 쭉 쓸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것도 한번 다시 또 연습을 해볼게요. 지금 바로. 자, 서술형이나 논술형 평가에서 이런 문제를 본다면 여러분들은 구체적으로 이렇게 상황을 다 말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육십 도와 이백 미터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조선을 그렸잖아요. 그것에 대한 것도 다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점 B에서 선분 에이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 하자. 어, 이렇게 이런 한 줄이 필요한 거죠. 선생님이 그걸 쓰진 않을게요. 다시 말할게. 점 B에서 선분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 하자. 이렇게 하고서 이제 H의 위치를 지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자 해보자. 선생님이 자 우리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라고 했는데, 그죠? 그러면 이 관계가 뭐지? 이걸 줬을 때, 자, 요 길이를 줬을 때, 요 삼각형에서 요 길이를 줬을 때 요 부분을 구하는 게 어떤 관계죠? 빗변과 각을 끼고 도니까 뭐예요? 그렇지, 코사인 육십 도에 관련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코사인 육십 도가 지금 상황에서 뭐냐면 여-, 여러분들 이게 얼마인지 알고 있죠? 얼마죠? 코사인 육십 도가? 혹시 기억이 안 나는 친구는 재빨리 옆에 귀퉁이에다 육십 도를 그려보세요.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분의 일이죠. 그럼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인데 이 문제 상황에서는 그 걔가 뭔 거야? 그치, 이것분의 이건 거죠. 이걸 이렇게 줄줄이 다 써도 되고 에이비분의 에이에이치 이렇게 줄줄이 써도 되고 이건 생략을 하고 그냥 이백분의 에이에이치라고만 써도 괜찮아요. 근데 이 부분은 생략을 하고 생략을 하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넘어가도 되죠. 그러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이용해서 우리는 에이에이치가 얼마라는 걸 알게 돼? 에이에이치는 얼마다? 그쵸, 백이겠죠. 이렇게. 이해되시죠? 음. 근데 이렇게 엄밀하게 말하자면 에이에이치는 지금 단위가 있으니까 이렇게 미터를 표현해 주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요 길이 비에이치. 요 길이는 구했잖아, 이제 백 미터라고. 그럼 우리가 요 길이를 마저 구하기 위해서는 이 삼각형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데 이 삼각형에서 얻을 수 있는 건 지금 여기밖에 없지. 빨강색 삼각형을 이용해야 되니까. 그래서 비에이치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 요 길이랑 비에이치의 관계는 뭐예요?
그렇지. 여기랑 여기는 빗변과 각을 안 끼고 도는 거니까 사인 육십 도를 이용하면 되겠죠? 사인 육십 도를 이용하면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인데 그게 이 문제에서는 지금 A, B, A, B, A, B분의 비에이치. 이게 지금 에이비가 이백이고 비에이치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걸 생략해도 상관없어요. 선생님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세히 쓰는 거니까 지금 물결친 이 두 개의 식을 이렇게 이어서 계산을 하게 되면 비에이치는 얼마가 나와요? 비에이치는 백 루트 삼 미터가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가 백 미터, 여기가 백 루트 삼. 여기 써볼게요. 선생님이 구한 바를. 그러니까 여기가 백 미터가 되고 여기는 백 루트 삼 미터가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구한, 구해야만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구해야 되잖아? 그럼 여러분들아, 아까 이게 사십오 도가 왜 되는지 설명했지요? 삼십 도니까 사십오 도 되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이용해야 되냐면 요 사십오 도에 대해서 이 변과 이 변이야. 그러면 이 변 주고 이 변 구하라고 했잖아? 그럼 이건 무슨 관계지? 삼각비에서? 그렇지. 탄젠트에 대한 거죠. 탄젠트. 어, 탄젠트를 이용해야 되는 상황인 거지. 그래서 탄젠트 사십오 도는 뭐다? 탄젠트 사십오 도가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면 슬쩍 그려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죠? 탄젠트 사십오 도가 일인데 얘가 지금 뭐여야 되냐면 이것분의 이거, 비에이치분의 씨에이치라는 거죠. 근데 비에이치는 얼마다? 우리가 구했잖아. 백 루트 삼이라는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거랑 이거 이용하면 뭐가 나온다? 씨에이치가 백 루트 삼 미터가 나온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여러분한테 요구한 A부터 C까지의 거리는 마지막에 답을 꼭 써야 돼. 따라서 A부터 C까지의 거리는 얼마다? 백 플러스 백 루트 삼인데 이거 정리해서 이렇게 써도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마지막에 답은, 어, A부터 C까지의 거리는 이거고 따라서 답은 답만 딱 깔끔하게 이렇게 한 줄로 표현을 해내는 게 좋겠지? 이렇게. 네. 여기 써줄까? A에서 C까지의 거리는 이렇게 <laughs> 하고 됐습니까? 자, 이거는 선생님이 풀이한 거고 여러분들 교과서 이게 예제 문제이기 때문에 풀이가 나와 있지요? 자, 이 풀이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 내용들이 다 들어가게끔 풀이 과정을 써야지 여러분들이 그 해당하는 점수를 받을 수가 있겠죠. 각각의. 네. 자, 자세하게 쓰는 거 두 문제 했으니까 이제는 간단하게 답만 빨리 구하는 거 연습하고 이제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걸로 넘어갈게요. 자, 이 두 문제 간단하게 답만 구해봅시다. 지금 여기 사십오 도에 관련된 직각, 직각삼각형 보이시죠? 근데 요 한 변의 길이가 이렇게 나눠져서 줬는데 여기까지가 이십 미터고 여기까지가 백 미터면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얼마지요? 그렇죠. 한 변의 길이가 백이십 미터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사십오 도 하면 비율이 어떻게 생각나야 돼? 직각을 끼고 일 대 일 대 루트 이 생각나야 되죠? 일 대 일 대 루트 이. 자, 그러면 이게 일 대 일이니까 여기가 백이십 미터가 된다는 얘기죠. 자, 삼십 도를 봤어요. 삼십 도를 보고 설마 이 삼각형을 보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음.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보이면 그 각들을 가지고 있는 직각삼각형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큰 삼각형 보이죠? 이렇게. 네. 그럼 이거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얘기했어요. 자, 삼십 도. 삼십 도는 어떤 비율이었어? 제일 긴 거 일, 제일 짧은 거, 제일 긴 거 이, 제일 짧은 거 일, 가운데 길이가 루트 삼. 그러니까 이 길이를 알 때 이 길이는, 이 길이를 알 때 이 길이는 루트 삼을 곱하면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백이십을 아니까 요 길이는 얼마예요? 그치, 백이십 루트 삼 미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한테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물어봤거든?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백이십 루트 삼에서 백이십을 빼면 되겠지요? 그죠? 네. 그래서 백이십 루트 삼에서 백이십을 빼면 되니까 백이십으로 묶어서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고 단위는 미터 쓰시면 되겠죠. 이해되셨죠? 답을 쓸 때는 항상 마지막에 답을 따로 쓰세요. 여러, 선생님은 지금 간단히 문제풀이만 하는 거니까 이렇게 쓰는 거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하고서 제대로 써야겠죠? 답하고서. 네. 그리고 자, 이 문제도 해결해 보면 계속 말하고 있지만 자, 육십 도가 보이고 어, 그러면 삼, 직각삼각형을 찾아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직각삼각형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그려줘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서 그릴게요. 그러면 육십 도가 보였잖아? 그럼 육십 도는 제일 긴 변 이, 제일 짧은 변 일, 중간 변 루트 삼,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 생각나야 돼요. 그러면 이게 이십 미터면 여기가 얼마다? 십 미터. 여기는 얼마다?
이 대 일 때 루트 삼이니까 십 루트 삼이겠죠? 자, 여기 전체가 삼십 미터인데 여기가 십 미터면 여긴 얼마예요? 그렇죠. 이십 미터죠? 여러분들한테 구하라고 한 건 여기거든? 근데 이게 지금 직각삼각형이잖아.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 알면 나머지 한 변은 어떻게 구해요? 음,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구하시면 되겠죠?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자, 이거 제곱에다가 이십 제곱해서 그 값의 양의 제곱근이니까 이렇게 루트 씌우면 되겠죠? 그래서 산수를 해보면 이게 삼백이죠? 이게 사백이죠? 그럼 더하면 루트 칠백이고 이 안에 있는 제곱수 백이 나오면 십 루트 칠. 따라서 십 루트 칠 미터라고 답을 쓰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네.